안녕하십니까. 오늘 전공 자율선택제와 전공설계지원센터의 해외 사례 분석에 대해서 발표드리게 될 아주대학교 전공설계지원센터에서 연구교수로 있는 노오드리라고 합니다. 오늘 발표하게 돼서 반갑고 <laughs> 조금 떨리지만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요렇게, 어, 지금 이제 막 우리나라에는 전공자율선택제와 전공설계지원센터가 도입이 이제 초, 초창기 단계이기 때문에 해외 사례를 분석함으로써 그런, 어, 문화적 차이에 따른 제도적 맥락을 좀 살펴보고 그러한 벤치마킹들이 우리 국내에 적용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어, 연구 목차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연구 배경 및 목적, 어, 연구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론적 배경, 연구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어, 주요 해외 사례와 비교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고, 어, 끝으로 국내 적용 시사점과 결론 및 제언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연구, 어, 목, 필요성 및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조금 후에 말씀드리게 될 이론적 배경과도 굉장히 맞닿아 있는 내용인데요. 어, 일단 우리나라에서, 어, 장-, 전공 자율 선택제와 뭐 저, 학생 설계 전공이나 그다음에 전공 설계 지원센터 등의 도입 제도가 도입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점점 확산되고 있고 아마 올 이 학기나 혹은 내년이 되면 더 많은 대학에서 이런 것들을 도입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교육부 정책에 따라서 각 그 모집 인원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그 전공 자율제, 자율 선택제로 선발하다, 해, 하라는 그런 공고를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이어서 수도권의 오십일 개 대학교나 그다음 국립대 이십이 개 교총 삼만 칠천구백삼십오 명의 그 전공 자율 선택 정원으로 이미 배정을 한 상태이고, 어, 이런 자율 선택제에 대한 것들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육 점 육 퍼센트라 비교를 하면은 이십팔 점 육 퍼센트로 급증한 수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도입이 확산되고 있고 또 학생 입장에서는 전공 선택을 전략적으로 할 수 있고 또 그런 학습의 자율성이나 전공 탐색에 대한 기회를 보장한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도입을 하고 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다 아시, 아시다시피 기존에 우리나라에서는 학부제라는, 어, 그런 제도가 있었는데 이런 것을 약간의 이제 실패 사례로 인식을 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거를 지금 저, 정부가 정책적으로 요구에 따, 요구에 의해서 제도를 도입을 하고 있지만, 어, 다소간 체계가 없는 측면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과거의 그런 학부제의 실패를 반복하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해외 사례 분석을 통하여, 어, 국내 적용 가능성 검토를 목적으로 이러한 것들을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음, 연결되는 내용입니다만 어, 이론적 배경으로는 이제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이나 국립대학 육성 사업, 또 글로벌 대학 삼십 혹은 지역 혁신 중심 대학 지원 체제, 즉 라이즈와 같은 이런 기본 계획들에서 정부 주도적으로 이런 것들이 요구를 대-, 받고 있고, 이런 것들은 해외 사례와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상당한 차이점인 거죠, 우리나라 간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제 정-, 대세는 이제 학과 간의 벽을 좀 허물자, 그리고 저, 다양한 전공 선택 기회를 학생들에게 확장해야 된다라는 의미로 이런 것들이 흐름을 타게 되었고, 어, 기-, 전통적인 학과 구조에서는 경직된 학문 구조를 가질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걸 좀 해체하는 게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뭐 사 차 산업혁명 시대처럼 뭐 빅블러 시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복잡한 문제 해결을 위한 시대가 되었으니 이제 다학제적 어떤 역량을 강화해야 되고, 또 학생 주도형으로 학습 환경 구축을 위한 맞춤형 지원 체제가 없, 없으니 이런 시대의 흐름에 부응하기 위해서 창의적 인재를 양성하려면 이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한 제도가 필요하지 않겠냐라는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어, 자유전공학부라는 이름 혹은 뭐 자율전공학부, 뭐 무전공 이런 등등으로 많은 것들이 도입되어 있고, 어, 대부분 우리나라에서는 일 년간, 어, 전공유예 기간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대학별로 상이할 수는 있겠으나 이제 이, 이런 도-, 제도를 도입한 경우에, 어, 일 학년 위주로 그런 것들을 과정, 교육 과정들을 제공함으로써 이제 약간 전공을 선택하고 학부, 학과를 배정한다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커, 이, 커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더 우리나라에서 그런 전공선, 전공 설계 지원센터의 필요성이 좀 더 강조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학생들의 자기주도성과 융합적 사고의 필요성을 부각하기 위한 이런 큰 배경을 가지고 이런 한, 어, 제도가 도입되고 확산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연구 방법으로는 질적 사례 분석을 사용하였는데요. 어, 해외 지역별 그 대표성을 좀 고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전공, 자유전공, 전공 설계, 어, 지원센터나 아니면은 전공 선택제, 전공 자율 선택제를 정-, 잘 정착했는, 정착한 대학인지 여부 같은 것들을 또 위주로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공개적으로 사용된 자료가 충분하게 있어서 이런 것들을 제가 음, 모을 수 있는 경우로 이제, 어, 선정을 하였고, 어, 선정되는 그런, 그리고 수집되는 그런 자료 중에서는 최신 자료를 우선적으로 반영하여서 인용하였습니다.
그래서 미국, 유럽, 아시아 주요 대학의 이십, 총 이십 개교를 비교했고, 비교 내용은 전공 유예 기간이나 뭐 전공 탐색을 위한 교과목을 운영하는지, 그리고 어, 아카데믹 어드바이저, 즉 전공설계지원센터와 같은 그러한 유사한 제도 등을 운영하는지 등에 대해서 비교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총 이십 개교 중에서 유럽은 다섯 개교인데요. 어, 독일의 두 개 대학, 네덜란드 하나, 스페, 아, 스페인과 그리스의 각각 대학 한 개, 총 다섯 개를 조사하였고, 미국에서는 총 여섯 개 대학을 조사하였으며, 아시아에서는 아홉 개 대학을 조사하였는데, 싱가포르의 두 개, 그리고 일본의 다섯 개, 중국의 두 개 대학을 조사하였습니다. 그래서 주요 해외 사례를 이제 보시면 미국의 경우에는 어, 전공 유예 제도가 상당히 잘, 어, 정착화되어 있고, 그리고 전담 상담제, 여기서 말씀드리는 이제 이 내용은 아카데믹 어드바이저, 그러니까 전공 탐색이나 지원, 설계 지원을 위한 그런 제도들이 명확하다라는 특징이 있고, 그다음에 유럽 같은 경우에는, 어, tutoring이라는 표현을 씁니다만은 사실 이게 아카데믹 어드바이저가 전담으로 학생을 개별 이렇게 관리를 지속적으로 들어가는 측면에 있어서 이런 표현을, 어, 활용, 쓰고 있고요. 그다음에 개별적인 학생 개별 맞춤형 학업 설계가 조금 더 세분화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같은 경우에서는, 어, 특히 싱가포르 국립대가 괄목할 만하다고 보여지는데요. 어, 선후배 간 멘토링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융, 어, 아시아 전체적으로는 다학제, 뭐 융합교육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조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제가 괄목할 만하다고 표현한 이유는 아, 에이아이 시스템을 도입해서 학생들의 그 입학부터 졸업 후 진로 취업까지 이렇게 관리하는 플랫폼을, 어, 잘 앱으로서 잘 운영하고 있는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조금 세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미국의 그 퍼듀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말씀드린 것처럼 아카데믹 어드바이저 제도가 굉장히, 어, 학업 지도를 위하여 체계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고, 특히 이제 여기 대학은 학생 백오십 명당 한 명 정도의 그 아카데믹 어드바이저가 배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문적인 학사 지도나 학업 지도가, 어, 그리고 상담이 지-, 가능한 상황이고, 이 전담 아카데믹 어드바이저들은 학생들의 어떤 선-, 과목 선택이나 뭐 어떻게 수강 신청해야 되는지부터 해서 학, 캠퍼스 전체적인 뭐 비교과 활동 안내라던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맞춤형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브라운 대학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오래 전부터 그 학-, 자, 성-, 전공 자율 선택제가, 어, 정착돼서 선발을 많이 해온 대학교 중 하나이고, 그 오픈 커리큘럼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그 백여 개의 교육 교과목을 교육 과, 교과 과정을 자유롭게 학생들이 마음껏 선택할 수 있는, 그래서 좀 변주가 개인적으로 가능한 그런 수강 커리큘럼을, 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에서는 그 프라이, 프라이부르크 대학이 독일의 대학인데 어, 여기나 그다음에 네덜란드의 암스테르담 대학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좀 학교의 대학의 문화와 전통이 굉장히 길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자랑스럽게 이제 학제 간의 융합 소통이 잘 된다, 연구가 잘 된다라는 것을 내세우고 있고 운영에서도 그런 것들이 많이 녹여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학과 간이나 학부 간의 어떤 그런 공동 연구나 이런 것들을 매우 권장을 하다 보니까 그런 프로그램들을 잘 운영하고 있고 또 학부 단, 학부 단계에서도 학사의 그런 것들을 다양한 융합 전공을 반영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시아 사례에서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싱가포르 국립대학교의 경우에 굉장히 대표적인 사례라고 보여지는데요. 어, 엔유에스, 어, 싱가포르 내셔널 싱가포르 국립대의 칼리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육십 개 이상의 전공을 다양하게 결합을 스스로 학생 스스로 설계할 수 있는 것으로 어, 자, 자유전공 교육이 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아까 앞서 말씀드린 퍼듀대 같은 경우에는 학생 백오십 명당 한 명의 아카데믹 어드바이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학생 열에서 열다섯 명당 교수 한 명이 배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런 소규모의 어떤 교수와 학생들 간의 그런 멘토링 시스템이 운영이 되니까 그런 집, 집중적인 학사나 학업 그리고 전공 설계에 대한 지도 상담이 제공이 될 수 있고 또 에이아이 기반의 어떤 진로 탐색, 전공 탐색 시스템이 도입이 되어 있어서 개인 맞춤형의 어떤 개별적인 교과목, 전공 과목 이런 추천들도 그 시스템 안에서 가능하고 또 이제 재미있는 점은 선배들과의 멘토링이 굉장히 유기적이어서 이런 것들을 그 실제 사례, 졸업 선배나 졸업생들의 실제 사례를 공유하는 이런 체계들이 굉장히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음, 비교 분석 결과를 어, 공통점과 차이점으로 나누어 봤는데요. 공통점은 이제 쭉 설명드린 것과 같이 전체 해외 대학 이 세 가지 사례의 전체를 보시면 어, 전공 유예 기간이 제도화가 잘 되어 있다. 그래서 대부분 일 학년에서 이 학년 올라가기 전, 뭐 삼 학년에 등록하기 전 이런 식으로 표현이 많이 되어 있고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전공 선언을 하지 않고 혹은 전과를 통해서 유보하고 재고할 수 있는 여지가 좀 크다라는 점, 그리고 탐색 교과 운영이라는 건 이제 전공 탐색에 대한 교과목이나 교육과정이 잘 되어 있다라는 의미인데요. 전공을 입문하는 그런 교과목이나 또 다학제적으로 다 적용할 수 있는 기초 과목, 그다음에 전공 탐색 자체를 위한 세미나 같은 것들이 잘 운영되고 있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전담 아카데믹 어드바이저 제도가 있어서 그 어, 아카데믹 어드바이저들이 다 요소요소에 배치가 잘 되어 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학과에 소속되어 있는 전공 교수님들이 아니라 전담 인력이 이런 것들을 위한 전담 인력이 별도로 있다라는 점이 어, 중요한 점이고, 그리고 개인적인 학생 개별적인 맞춤형 상담이 그러다 보니까 가능한 일이겠죠. 그래서 좀 유연한 전공을 전환, 전과할 수 있는 체계들이 전체적으로는 좀 잘 갖춰져 있는 면을 발견할 수 있었고, 이제 지역적인 차이점을 보면 어, 미국에서는 이제 학부 중심적으로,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오랜 기간 자유전, 어, 교양, 교육 이런 것들이 길게 강조가 되다 보니까 어, 이런 탐색 기간을 사 학기 정도로 좀 길게 주는 편이고, 우리나라에 비해서. 그리고 학생의 독립성을 장려하는 풍토가 굉장히 강하다라는 점. 그다음에 유럽은 이제 국가 교육 틀 안에서는 설계가 되지만 진로 연계, 취업까지의 어떤 길을 굉장히 명확하게 제시하려고 하고, 책임 tutoring이라는 건 아까 말씀드린 그 전담 그 아카데믹 어드바이저가 이 한 학생과 어떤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에서는 대학 자율, 자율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 있고 다학제나 융합을 강조하고 있으며 전, 전공이나 진로에 대한 연결이 좀 유연화가 되어 있다. 그러니까 유연화라는 거는 사실 이 전공을 하면 이 분야로 간다가 명확하지 않다라는 좀 단점일 수도 있습니다만 어, 어쨌든 유연화가 되어 있다라는 특징이 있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적인 그 차이점으로는 아카데믹 어드바이저의 그런 학생당 배, 배정 비율이 조금 차이가 있다라는 점인데요. 어, 전체적으로 해외에서는 뭐 열 명에서 열다섯 명 혹은 백오십 명당 한 명 정도로 배정되는 차이점이 있지만 국내에서는 약 삼백 명 이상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학교도 있고 사실 없는 학교도 있고 아직까지는, 그리고 있어도 그 분이 전담이 아니라 겸직을 하고 있거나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서 사실 이거는 자, 잘 봤을 때 삼백 명이긴 합니다만 추정을 그렇게 하고 있고, 그다음에 해외에서는 이제 체계적인 전공 탐색이나 교육과정 자체가 전공 탐색을 위한 교육 과정이 좀 잘 구축이 되어 있는 반면에 국내에는 뭐 조금 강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형식적으로 운영되는 측면이 없지 않아 있다. 뭐 그렇지 않은 학교도 있고 조금 그런 학교도 있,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외에서는 전문 아카데믹 어드바이저에 대한 그런 어떤 구, 어, 인식이나, 음, 제도나 이런 것들이 조금 안정적인 반면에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여러 업무를 겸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대비 상황으로 봤을 때는 좀 개선점들이 아마 보이실 거고, 그러다 보면 이제 우리가 기존에 한 십, 이십여 년 전에 많이 했었던 학부제의 실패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해소할 수 있는지 시사점을 아마, 어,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 국내 대학 중에서는 그 서울대 학교가 그래도 굉장히 선도적으로 몇 년 전부터 이런 아카데믹 어드바이저, 뭐 학사 지도 교수 이런 이름들로 전공설계지원센터를 설립해서 가장 먼저 운영을 하고 있고 가장 오랫동안 운영하고 있는 대학 중에 하나인데요. 굉장히 긍정적인 사례지만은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잘하고 있다라고 판단될 수 있지만 해외의 사례들과 비교를 하니까 조금 부족한 실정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봤을 때 이제 우리나라는 이 제도 자체가 도입이 굉장히 정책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빠르게 이루어진 반면에 아직까지는 도입 초창기이기 때문에 어떤 실효성을 뭐 논하기도 좀 빠른 단계일 수 있지만 예상컨대 좀 실효성이 낮을 경우가 있지 않을까, 뭐 그런 평가를 좀 미리 어, 우려가 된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어, 이런 이유는 뭐, 음, 전공 상담 전문 인력이 아직까지 없고 또 부족하고 또 진로까지의 연계나, 그러니까 일 학년에서 어떤 자유전공 학부에서 어떤 교육과정을 갖는다고 해도 그게 이 학년으로 넘어가는 그 경-, 전공과의 어떤 연계, 그리고 졸업하고 나서의 진로까지의 연계 체계, 이런 것들이 살짝 미흡한 점들이 있, 있지 않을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시사점으로 봤을 때, 어, 좀 현, 형식적인 운영을 좀 벗어나고 실질적으로 전공 탐색 기반을 제대로 된 교육과정을 좀 확립하여서 보장을 해야 이 다학제 간 교과나 이런 것들의 그런 선, 선택이 어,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점이고, 두 번째로는 그 아카데믹 어드바이저의 전문화입니다. 그래서 교수 겸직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전문 지도 인력을 좀 확보하고, 어, 그리고 한 명당 좀 맡을 수 있는 학생의 수를 좀 줄여서, 어, 좀 배정을 할 수 있도록 목표를 좀 가, 가지면 어떨까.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에이아이 기반 질, 진로 지원 시스템을 좀 도입해 나가는 것은 어떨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싱가포르 국립대의 예시처럼, 어, 개인 맞춤형으로 가려면 에이아이를 도입하는 것이, 어, 가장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점이 아닐까라고 봅니다. 그래서 즉시적으로 시행할 수 있는 거라고 하면 이제 전공지원 설계센터와 같은 기능을 좀 확대하고 전문 인력을 충원하는 것, 그리고 좀 뭐 한 일 년이나 이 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라고 보는 거는 전공 탐색 교과목을 조금 더 구체화하고 체계화해서, 어, 커리큘럼을 좀 잘 구축하는 것, 그리고 이런 것들은 사실, 어, 전공, 자유전공 학부나 뭐 무전공 입학생뿐만이 아니라 그것과 더불어서 학부제가 다시 생기고 있어요. 요즘에 일부 학과들을 무-, 뭉쳐서 이제 학부제로 만드는 경우도 많은데, 그 학부제는 새로운 교육과정을 도입하지 않으면, 교과목을 도입하지 않으면 예전에 그 학부제랑 똑같은 거거든요. 학생들에게 아무거나 가라고밖에 보여줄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모두 포함하여서 좀 체계적으로 커리큘럼을 겨-, 개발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조금 장기적으로 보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에이아이 진로 지원 시스템 같은 것을 구축하고, 그리고 더 멀리 보면, 어, 산업 연계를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좀 확대해서 어, 전공, 자기 이해와 전공 탐색 설계부터 졸업 후 진로까지 좀 하나, 한 번에 원스톱 서비스 될 수 있는 어떤 플랫폼을 만드는 것이 좋겠다라는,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이 단순한 그 제도, 하나의 제도가 도입됐다라기보다는, 어, 학생 주도형 교육이라는 어떤 교육 철학을 좀 제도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 어떤 핵심, 핵심 장치이지 않을까라고 인식도 좀 필요가 있을 것이다라고 보이고요. 그다음에, 어, 현재는 사실 학생들, 어, 우리나라 자체가 대학의 서열화가 굉장히 명확하기 때문에, 어, 전공 선택은 두 번째 문제고 대학부터 결정하자. 그리고 이제 자유선, 자유전공학부 같은 경우들이 어떤 방편의 하-, 입시의 방편의 하나로 좀 인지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좀 인식의 어떤 전체적인 인식에 좀 확, 그러니까 제도는 도입이 됐는데 인식이 아직 도입이 안 된 그런 느낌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어, 기-, 구조적인 거, 문화적인 거, 기술 기반적인 거, 그래서 모두 좀 하나로, 어, 좀 동시에 갖춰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좀 자율적으로 대학이 혁신을 해야 하지만 그래도 정부 정책에 의해서 좀 도입을 하고 있는 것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 현실이기 때문에 각 대학이 자신의 특성에 맞는 어떤 차별화된 전공 지원, 전공 설계 지원의 어떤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어, 혹시 질문사항 있으시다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